안녕하세요, 무쓰입니다. 오랜만에 운동 가이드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제가 4월부터 5월까지 다이어트 관련 팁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동안 싱무브라고 하는 곳에서 인스트럭터 과정을 들었었습니다. 제가 꼭 배우고 싶었던 교육 과정이라 6주간 듣고 왔는데요. 싱무브는 맨몸 운동을 기반으로 다양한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효율적인 훈련법과 멘탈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도움 없이 스스로 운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체계적인 훈련 방법을 알려주었는데요. 운동을 배우면서 한평 남짓한 공간에서 이렇게 재밌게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얻은 것이 많은 과정이었습니다. 러닝머신이나 실내 자전거를 타지 않고도 충분히 효율적으로 유산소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배운 것을 토대로 앞으로 제가 실제로 훈련을 어떻게 구상하는지, 왜 이렇게 구성하게 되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몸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영상 끝까지 보세요. 자, 먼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의 경험을 토대로 추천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아닙니다. 그 점을 꼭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운동 가이드 영상들을 올리면서 강조했던 내용인데, 여러분들은 혹시 운동 일지를 작성을 하시나요? 이런 얘기를 하는 저조차 불과 1년 전까지는 항상 빡세게 하는 것만 생각했지 운동 일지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는데요. 운동 일지를 써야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훈련의 정량화. 두 번째, 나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도움 없이 스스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웨이트를 예를 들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무게를 올리고 더 많이 들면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도움을 받는 버릇은 오히려 안전하게 몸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부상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부상을 당하면 운동한 기간보다 더 오래 쉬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운동 일지를 꼭 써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효율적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맨몸 운동이든 웨이트 운동이든 메인 운동과 보조 운동을 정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운동일지를 처음 썼을 때 불편했던 점은, 그때 당시에는 웨이트를 열심히 했었는데 운동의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그 전에 내가 운동을 어떤 강도로 했었는지 찾으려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계속 위로 올려가면서 찾아봐야 됐으니까요. 그리고 나의 성장 곡선이 한눈에 파악이 안 되니까 불편하기만 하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운동 일지를 써야 한눈에 성장 곡선을 확인하면서 할 수 있을지 앞으로 저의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최소 주 3회 이상은 하셔야 원활한 성장 곡선을 그릴 수 있으니까 꼭 주 3회로 기획을 해주세요. 맨몸 운동을 한다면 내가 목표로 하는 운동을 A파트, B파트, C파트로 나누어서 밀기 운동과 당기기 운동이 교차로 돌아갈 수 있도록 루틴을 만들고, 웨이트 운동을 한다면 내가 스트렝스를 올려야 하는 운동을 메인으로 운동 루틴을 만들면 됩니다. 운동 종목은 하루에 6가지에서 8가지를 목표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운동량을 먼저 맞추세요. 예를 들면 맨몸 운동이라면 푸시업, body row, pike hold, 풀업, L-sit, 슈퍼맨, 스쿼트, Nordic exercise 이런 식으로 미는 운동과 당기는 운동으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웨이트 운동이라면 벤치프레스, barbell row, 덤벨 shoulder press, lat pulldown, 바벨 스쿼트, leg curl, 데드리프트, side lateral raise 등등 내가 메인으로 하는 운동을 앞에 놓고 뒤에 머신 운동을 보조로 넣어주면 됩니다. 입문자나 초급자라면 최대한 전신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제가 실제로 맨몸 운동과 웨이트를 같이 할 때 썼었던 루틴은 따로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자기 스타일로 수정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실전에서 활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A 운동 일지를 예를 들어서 푸시업 10개 3세트를 했는데 자세가 안정적이라면 안정적이라고 표시를 해두시고, 풀업 10개씩 3세트를 했더니 자세가 불안정하다, 불안정하다고 기록을 해주세요. 스쿼트 10개씩 3세트를 했더니 마지막 세트 8개에서 실패를 했다면 이것도 기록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lunge, leg raise, reverse plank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고 운동 횟수와 세트 그리고 운동 시 문제점들을 적고 표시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차에는 운동일지를 보며 횟수를 올릴지 유지할지 낮출지를 결정하기가 쉽습니다. B파트와 C파트를 나누는 이유는 운동의 종류를 다양하게 가져가기 위함입니다. 가슴 운동만 하더라도 수십 가지의 동작이 있는데 그 동작을 매번 다르게 하면 전에 내가 어떤 운동 강도로 진행을 했는지 확인하기 번거로워집니다. 운동 일지는 내가 봤을 때 복잡하지 않고 번거로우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운동을 해보고 싶다면 A파트와 B파트는 고정 루틴을 넣고 C파트는 내가 보완하고 싶은 운동을 자유롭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운동 일지를 쓰는 방법과 왜 파트를 나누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운동 일지는 스스로 자기 운동 퀄리티를 파악할 수 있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운동할지 정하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특히 목표가 있는 운동과 없는 운동은 운동할 때 집중도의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예를 들면 다이어트 목적으로 달리기를 하는 사람과 마라톤 대회를 뛰기 위한 목적으로 달리기를 시작하는 사람은 운동할 때 집중도와 참여율의 차이가 크겠죠. 앞으로 운동과 자기관리를 더욱 쉽게 할 수 있도록 제 경험을 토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무바!